아, 오버 좀 하지 마.
아, 두통 온다고 진짜로.
형 얼마 전에 형,
나 위 약해가지고.
뭘, 뭘, 동아.
형 얼마 전에 그 유튜브 댓글 올라온 거 봤어? 비위 강화해주는 컨텐츠 해달라고 댓글이 올라왔거든? 구독자분께서 또 해달라고 하시니까.
아, 안 해. 아, 나 진짜 그건 안 해.
안 한다고?
아, 그, 또 이상한 거 할 거 아니야.
구독자분의 그 댓글을 지금 무시하는 거야?
취두부나 뭐 이런 거 먹이고 막 할 거 아니야,
아니, 무슨 취, 야,
아이, 그건 너무
냄새를.
취두부 뭐 언제 적 거라고 취두부라고 했냐.
진부하지.
그럼 뭐 어떻게 재밌게 한번 뽑아볼까요?
그거 재밌게 한번 뽑아보자고.
네.
오케이.
재밌게. 아!
아, 못 사네.
아!
입냄새를 투여한다. 실시.
아, 뭐야? 와!
잘한다. 우리는 오늘도 성공을 한 거야. 좋았어.
아, 뭐야? 아, 냄새.
제가 지금부터 팔굽혀펴기도 하고 이 운동장도 달리고 많은 운동들을 할 겁니다.
이거 찍어서 뭐 하려고?
아, 일단 좀 찍어. 잔말 말고. 제가 옷을 이렇게 모아놨는데.
왜 그걸 그러고 있는 거냐고.
아, 따라와. 일단 가자.
아, 이제 야, 그만 좀 불러내. 아, 아니 했자, 했잖아요.
그만해? 아직 부족하지 그걸로. 이게 내 옷이거든? 이것 좀 입어줘.
이게 옷 입는 거랑 비강이랑 이게 무슨 상관이죠, 이게?
비위가 당연히 상관있지. 내가 어제 땀 흘린 옷이거든. 그래서 좀 숙성을 시켜놨어. 공기 안 통하게 해가지고.
아!
할 거야 안 할 거야 그래서.
아, 이건 진짜 못하겠어. 아, 진짜 비가 아니 약해서 그래.
아, 이 형 진짜 안 되겠다. 구독자분 댓글 지금 뭐 무시하는 거냐고.
아니, 물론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입으면 끝나는 거지?
무시하는 거네 지금. 어어.
아, 아, 야, 이거.
<laughs>
아, 야, 이거 뭐야, 뭐야?
어? 땀 얼마나 흘렸냐면 내가 어제 막 달리기 하고 막 헬스하고 막 이랬거든. 이거 입고. 내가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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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
아, 야, 야, 나 진짜 아, 빨리 가. 아, 빨리 빨리. 아, 아, 아! 뭐야, 또.
마지막 단계. 이건 진짜 마지막 단계.
아, 나 이제 비 세, 이제.
이것만 통과하면 우리가 바로 인정해줄게.
아니야, 아니야.
이제 안대를 준비했거든.
안 들었어.
아, 또 이상한 거 하려고. 나 이것만 진짜 통과하면은 안 하는 거지?
진짜로.
벗으라고 하면 벗어야 돼.
뭐야?
형 이제 안대 벗으면 돼.
아! 아! 아, 뭐야! 야, 김호식, 니가 여기, 아, 여기 왜 있어?
못하잖아.
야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. 아.
잠깐만, 집중 안 돼. 잠깐만, 이거 나오고.
아, 나 죽을 것 같아! 아, 진짜, 아, 씨.
아! 나갈래, 나갈래, 나갈래. 아, 빨리! 아우.
나 지금 똥 쌌어.
야, 소리 났어, 소리!
마지막 미션을 빨리 성공시키고 나가도록 하자. 내 똥이랑 똑같이 생긴 짜파게티. 자, 이거 다 먹어야만 나갈 수 있어.
와!
카메라 잘 보이게, 다 먹는 거 보이게.
뭐야, 언제 왔어, 집에?
아, 얘네가 불러가지고 그냥 똥 싸면 된다 그래가지고.
아니, 똥을 여기서 싸! 니네 집에서 싸지.
아니, 여기서 싸고 싶겠냐?
아, 나 죽을 것 같아. 야, 심지어 이거 좀 굳었어. 이거 똥 같아. 아.
짜파게티 두고 다른 거 또 있어.
와.
이것만 먹으면 끝이야, 진짜로. 이거 먹으면 더 비위 센 거야.
아, 뭔데, 또.
카레.
왜? 와. 아. 오.
아, 물 흘리면 안 돼, 물 흘리면 안 돼.
비비 존나 약하다.
아니, 여기 틈으로 조금씩 새나와, 냄새가. 와.
야, 이 새끼 뭐 먹었어, 아까? 너랑 화장실을 몇 번 가야 되냐?
잠깐만. 좀 먹었어?
야, 니가 먹어, 니가. 아!
일단 형 비위 뭐 강하고 이거 필요 없이 일단 나가자. 아니 뭐 언제까지.
비위가 나는 존나 약하디.
아니 이 형은 뭐 언제까지 한다는 거야. 빨리 가자.
아, 나 나가, 나가.
잠깐만. 잠깐만.
야, 문 열어!